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기입니다. 오늘은 거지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. 모두들 알고 계시는 사 다시 삼 긴급 거지런 말고도 또 다른 거지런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실 겁니다. 사 다시 삼 긴급이 그냥 커피면 이 거지런은 티오피라는 사실, 바로 영 다시 이 거지런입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사 다시 삼 긴급 거지런과 차이점을 보자면은 이제 사 다시 삼 긴급은 아무리 많이 돌아봐야 칠십오 레벨부터는 이제 경험치 효율이 바닥을 깁니다. 그에 비해서 공 다시 이 거지런은 백 레벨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. 일단 공 다시 이 거지런은 사 다시 삼 긴급처럼 사 링 에이알만 있으면은 뭐 가볍게 도는 그런 거지런이 아닙니다. 사 다시 삼 긴급보다 난이도가 있고 적들의 개체수도 많기 때문에 특정 조건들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딜러가 한정적입니다. 팔, 흥국이, 소프모드와 같은 유탄 AR 딜러라든지 혹은 잠탱이 AR 딜러, 또 혹은 사속 버프를 가진 라이플 딜러들이 있습니다. 그 외에 다른 딜러들이 있지만, 어, 이번 거지런에 합류할 수는 있지만 처리가 늦어지기 때문에 또 그런 늦어지는 시간만큼 탱커가 취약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두 번째, 에스엠지를 탱커로 들면 아야합니다. 보통 샷건이나 엠십육을 탱커로 두는 편인데요. 샷건은 이제 장갑이 있기 때문에 웬만큼 버틸 수 있고, 엠십육 또한 그 방판을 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 있게 돌 수 있고, 또한 엠십육은 어, 방판과 더불어서 갓골격 또한 낄 수 있기 때문에 회피와 방판 두 가지 이득을 다 챙길 수 있죠. 세 번째, 딜러들에게 화력 버프를 넣어줄 인형을 한 개 혹은 두 개 정도 넣어야 합니다. 물론 안 넣어도 상관없지만 이제 유탄 에이알들이 이제 한 번에 처리해줘서 더 빠르게 돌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은 선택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개씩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 번째, 스킬 레벨이 필수적입니다. 필수라고 한다기보다는 이제 스킬 레벨을 올려야지 좀 더 공 다시 이에서 쉽게 돌 수 있습니다. 딜러들의 스킬 레벨이 최소 팔 렙 이상은 올려놔야지 가볍게 돌 수 있다는 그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구 레벨에서 십 레벨이 제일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어쨌든 이러한 조건에 맞는다면 여러분들도 이제 백 레벨까지 경험치 만땅으로 먹을 수 있는 공 다시 이 거지런을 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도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먼저 편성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일단 팔하고 소프모드를 씁니다. 어, 원래 흥국이가 있지만은 흥국이를 키우기 전에, 흥국이가 나오기 전에 저는 소프모드를 미리 키웠기 때문에 음, 스킬 자체로는 그렇게 뭐 그렇게 차이는 나지 않지만 데미지적으로는 차이는 나는데, 소프모드도 웬만큼의 유탄 제대에 있어서 딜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소프모드를 쓰고 있습니다. 어쨌든 팔과 소프모드가 딜러고요. 탱커는 이제 상어 케이에스 이십삼이라고 하는 산탄총, 탱커를 쓰고 있습니다. 장갑은 대충 이십구까지 올려놨습니다. 어, 방탄판도 오 강까지 해놨고 오 성짜리 요걸로 하시면은 보통 이제 데미지가 일 정도 뜨게 됩니다. 근데 일 정도 뜬다고 해도 뭐 한 뭐 열 판 넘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, 왜냐면 적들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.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나머지 세 명, 나머지 세 명은 이제 택시에 타는 이제 승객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버스에 타는 승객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뭐 이 콜라, 콜라의 화력 버프라든지 티엠피의 화력 버프를 통해서 어, 가운데 있는 딜러에게 좀 더 화력을 높여줘서 빠르게 잡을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 제대와 이 제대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일단 기초는 사 다시 삼과 비슷합니다. 예. 사 다시 삼 긴급 거지런과 똑같고요. 보급용 제대 하나와 처리용 제대 하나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헬리포트에다가 일 제대를 사용하시고 이 제대에다가 이제 본격 지, 이제 지휘부에다가 이 제대를 올려놓으신 다음에 작전 시작을 하시면은
緊張しなくていいぞ。落ち着いて私たちについてきな。
보급 제대에다가 이제 보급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도시면 됩니다. 어떻게 도느냐? 보통 이제 공 다시 이는 특이하게도 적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이 턴, 턴 종료를 해도 애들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그런 특성을 이용해서 두 턴 동안 총 다섯 번의, 총 다섯 번의 전투를 치-, 치를 수 있는데요. 일단은 여기에 있는 아이를 공격을 합니다.
感じる。 敵の匂い。
보시면은 이제 류탄이 왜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이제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.
お姉ちゃ ん たちは気をつ けて。
소프모드가 이제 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애들을 그냥 한 방에 죽여버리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거지런을 돌 수 있다는 것이 장점 중에 장점입니다.
次 は私の番よ。
그리고 이런 식으로 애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탱커가 아니라 에스엠지면은 에스엠지가 한 방 맞게 되면은 어 굉장히 타격이 크겠죠. 회피가 아무리 높아도 한 번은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.
爪 からそれもう壊れちゃったの？大したことないんだから。うん。
자, 다음은 이제 이 위쪽에 있는 헬리포트 쪽으로 가시고,
感じる。敵の匂い。
원래는 이 전투를 이제 영상에서 스킵하려고 했으나 류탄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어, 굉장히 데미지가 잘 나오죠.
爪からそれとも配線か ら一つずつ抜いてあげようか。
한 방에 잡기 때문에. 만약에 잠탱이는 이런 식으로 이제 빠르게 잡을 수는 있는데, 잠탱이 외에 딜러들 뭐 예를 들면 뭐 구십오씩, 구십칠씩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잡는데 한 세월이겠죠.
もっ と。もう、もう壊れちゃったの？
한 방에 뭐 멀티, 그러니까 여러 마리를 잡을 수 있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유탄 제대가 여기서 쓰입니다.
大した ことないんだから。こんにちは。
어쨌든 나머지 행동 점수는 이제 이쪽 위로 올라가서 여기 있는 아이를 공격을 해서 여기서 이제 턴 종료를 하면 됩니다.
感じる。敵の匂い。
참고로 아까 살짝 보였는데 여기서도, 어, 여기서도 그 제규어 박격포가 등장하기 때문에 T자를, T자를, T자 진영을 하던지 아니면은 이제 딜러를 가운데에다가 둬서 좀 더 박격포를 빠르게 잡을 수 있는 형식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爪からそ れとも配線から一つずつ抜いてもう壊れちゃったの？大したことないんだから。ゲームオーバ ー。ご機嫌。
왜냐면은 그렇게 안 잡게 되면은 이제 제 박격포의 데미지를 계속 받기 때문에 수복을 할 수밖에 없겠죠. T자로 바꾸시던지 아니면 앞으로 움직이셔서 하는 것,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애초에 거지런이기 때문에 탱커만 맞는 게 제일 중요하죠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있는 두 마리만 더 잡게 돼서 지휘부까지 가시게 되면은 공 다시 거지런을 도실 수 있습니다. 탱커 이제 S, shotgun 탱커라고 해도 그렇게 많이 많이 다는 건 아니지만 공격을 많이 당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
爪から？それとも配線から一つずつ抜いてあげようか。
한 번 돌면은 한 뭐 삼분의 일 정도 답니다. 그래서 한 두 판 돌고 나서 수복제를 돌리거나 뭐 아니면은 수복권이 많으면은 그냥 반피 달면은 한 판에 한 번씩 해주, 해주셔도 되고요.
もう 壊れちゃったの？大したこと ないんだから。よろし くな。
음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지휘부를 이제 점령하시면은 이제 공 다시 일을 끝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물론 이제 이게 거지런이라고는 하지만 수복권과 인력과 부품이 약간 소비되는 그런 거지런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사 다시 삼 긴급보다는 이제 백 레벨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, 탄약과 식량도 어 뭐 구십 레벨에서 백 레벨까지 솔직히 올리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과 어 탄약과 식량이 엄청 많이 많이 드는데, 그거를 이제 줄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어 이점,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
お姉ちゃんたちは気をつけて。次は私の 番よ。もう壊れちゃったの？大したこ とないん だから。ゲームオーバ ー。
그리고 또한 이제 공 다시 이에서는 피케이가 드랍되기 때문에 어 겸사겸사 피케이를 먹을 수도 있고, 또한 삼성들도 가끔씩 드랍됩니다. 경험치, 음, 코어, 그리고 피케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걸 얻을 수 있는 공 다시 거지런이기 때문에
ごきげ
현재 자기가 돌 수 있다면은 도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보통 이제 아스발이나 엠피파이브나 스프링필드를 먹을 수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혹시나 피케이, 피케이는 기본적으로 기관총식을 돌려도 굉장히 잘 안 나오는 환상종 중에 환상종인데, 여기서 드랍으로 먹는다면은 굉장히 좋겠죠. 애초에 피케이 자체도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공 다시 이를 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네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나바.